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역시 저희 오늘 회의하기로 했어가지고
아유, 이제 막 일어나서 밥도 아직 안 먹었네.
밥은 저희가 또 준비를 해왔습니다.
<laughs> 아이고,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와, 이거 브런치 메뉴를 엄청 준비해 주셨네요. 잘 먹겠습니다.
아유, 편하게 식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떤 점을 좀 많이 혹시 이런 미션이 있어요.
참가자들 중에서는
미션마다 그래서 오히려 이게 아시겠지만 영상이다 보니까 뒤로 가면 갈수록 이제 참가자가
그 와중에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요? 정말 처음 먹어보는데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요?
충분히 다 드신 다음에 대화하죠.
아, 그러면 제가 오디션에 심사위원으로 나가는 거예요?
네네, 그렇습니다. 크리에이터를 뽑는 오디션을 진행하려고 해요.
춤을 잘 추시거나 노래를 잘하시거나 히밥처럼 이제 먹는 걸 좀 잘하시거나 컨텐츠를 잘 짜시거나 그런 분들 아무나 상관없이 조금 하는 오디션에.
히밥 씨를 패널로 섭외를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또 참가자로 나오시고 님도 참가자로 나오실 예정이고 저희 이제 1억.
어? 상금은요? 1억이요? 저 거기 그 패널 말고 참가자로 <laughs> 나갈게요. 대한민국 대표 크리에이터 오디션 구독왕 많은 참여 부탁 바랄게요. <laughs> 알겠다고?
ENA 오리지널.